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스카가 전해드리는 IT tech 소식 오스카 이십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아이패드 7세대 프로를 들고 왔는데요. 과연 어떤 모습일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제품을 한번 볼 텐데요. 펜슬, 키보드, 본체 여기 있습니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오랫동안 기다렸던, 오, 세상에. 이 뜯는 <laughs> 동작 자체 하나하나가 좀 굉장히 떨리는데 애플 제품이 이렇게 다 칼 없이도 바로 제품 뜯을 수 있도록 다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편리하네요. 이 기름종이를 한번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렇게 꺼내봤는데 진짜 깜짝 놀란 게 일단 정말 가볍고 정말 얇아요. 제 smartphone이 갤럭시 22거든요. 보이시나요? 갤럭시 22보다 더 얇아요. 아니 그리고 이 비교를 하려고 한 손으로 들고 있는데도 전혀, 전혀 부담감이 안 느껴지고 손에 드는 이 느낌에서부터 굉장히 놀라움을 느끼면서 포장 안에 또 뭐가 들어있나 볼게요. 자, 이제 디스플레이 청소를 위한 수건이 들어있습니다. 자, 디스플레이는 제품에 포함된 광택용 천으로만 청소하라고 되어 있어요. 웬만하면 이걸로만 청소해라, 이런 의미였습니다. 이제 키보드하고 요 펜슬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뭐랄까 광택이 있는 재질은 아니고 무광택의 재질로 된 덮개가 일단 나와 있고요. 키감이 좋긴 한데 맥북의 키감하고는 조금 다르네요. 키감 자체는 사실 맥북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느낌? 펜슬까지 이렇게. 종이를 벗기고 나니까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뭔가 막 매끌매끌하지 않으면서도 적당히 미끄러지지 않을 만큼의 촉감을 전달해주는 펜슬이 나왔습니다. 애플답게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이고요. 이것도 사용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언박싱을 해봤고요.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사용해보겠습니다. 2022년 10월 이후 약 18개월 만에 나온 아이패드인데요. 역대급 얇기와 극강의 밝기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역대 가장 얇은 애플 제품, 이 제품은 13인치로 5.1mm입니다.
네, 무게는 기존보다 약 100g 정도 가벼워졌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약 580g이 나오네요. 이 펜슬을 부착한 키보드를 한번 얹어보겠습니다. 좀 전에 측정한 무게 두 배를 훨씬 뛰어넘죠. 근데 지금 여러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저울 상판과 거의 두께가 흡사해요. 프로 7은 본체만 들어보면 웬만한 종이 노트보다 훨씬 얇고 훨씬 가벼운 느낌입니다. 그래서 정말 부담 없이 어디든지 장거리 도보 출장도 떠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애용하는 1.18리터 대용량 텀블러인데 텀블러 무게가 지금 640g 정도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 텀블러보다도 패드 프로 7 본체 자체는 더 가벼워요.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시나요?
이렇게 얇고 가볍다 보니 일명 bending gate라고 일부 소비자들 사이에서 이거 쉽게 휘어지는 거 아니야? 하는 의구심도 제기되고 있는데요. 이 제품은 저희도 대여한 제품이라 직접 해보긴 어려웠고 외국의 한 유튜버가 직접 구부려본 결과 가로 방향에서 뒷면을 구부릴 때는 그럭저럭 잘 버텼는데 세로 방향에서는 거의 이렇게 구부리니까 바로 부러지더라고요. 화면에도 유기 발광 다이오드 패널을 최초로 탑재를 했는데요. 특히 발광층을 두 개 층으로 쌓아서 화면을 더 밝게 해주는 two stack tandem OLED를 채택했습니다. 애플은 이걸 Ultra Retina XDR로 이름 지었는데요.
Nano Texture Glass라고 해서 1TB 이상 용량에만 제공되는 유료 옵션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빛을 산란해가지고 눈부심을 줄여주는 거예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다른 기기들하고 한번 비교해 볼까요? 속도 부분을 보면 애플의 최신 칩인 M4가 탑재된 것이 또 하나의 특징인데요. M2가 탑재된 기존 아이패드 프로와 비교하면 CPU 속도는 최대 1.5배 빠르고 3D 렌더링 속도가 최대 4배 더 높다고 하네요. 그리고 아이패드 최초로 하드웨어 가속형 ray tracing을 지원해서 고사양 게임을 플레이할 때 빛, 그림자, 반사 효과가 더 생생하고 사실적으로 표현된다고 하네요. 한번 게임을 플레이해볼까요? 이거 어떻게 앞으로 가는 건가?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좀 잘하는 것 같은데? 나 뭔가 게임 감성 살아난 것 같아. 예전에 실력이 막 지금 아, 내가 꼴찌였구나. 카메라 부분은 애플에 따르면 스튜디오급 마이크가 부착돼 있고 4K 촬영이 가능하고요. 영상통화도 시원하게 가로 화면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이제 자석식으로 부착이 되기 때문에 별도의 스위치나 플러그 페어링이 필요가 없죠. 또 이 힌지 부분의 각도 자체도 이번에 직각으로 나오면서 예전에 이제 좀 불편했던 가장 윗줄에 있는 뭐 function key나 이런 거를 누르기에도 무리가 없고요.
근데 제가 좀 불편한 점을 발견한 게 붙이는데 막 붙인다고 이렇게 막 붙는 건 아니더라고요. 아무데나 갖다 놓는다고 붙이는 건 아니고 반드시 이 카메라가 들어가는 부분, 이 부분이 이렇게 잘 끼워져야지만 안정적으로 부착이 되더라고요.
펜슬 같은 경우에 여전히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이지만 이 squeeze 기능이 추가돼서 여기 이제 평평한 부분을 누르면 꼭 디스플레이에 펜슬을 접촉하지 않아도 여러 가지 뭐 색깔을 고르거나 아니면은 뭐 펜슬이나 지우개 이런 것들을 선택해서 쓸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따끈따끈한 신상 아이패드 프로 7세대 특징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아무래도 고사양, 고성능 신기술이 들어간 만큼 가격대는 좀 높습니다. 기본 가격대가 13인치의 경우 199만 9천원부터 시작하고 11인치는 149만 9천원부터인데요. 프로니만큼 영상 편집 등 각종 전문적 용도를 위한 옵션들을 추가하면 450만 원까지도 가격은 올라갑니다. 웬만한 고사양 노트북 값은 훌쩍 뛰어넘잖아요. 이건 정말 애플 마니아거나 이 정도의 기능들이 있어야 업무 또는 취미 생활이 가능하신 분들을 위한 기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아이패드 프로 7을 써보신 분들 중에 이걸 여기까지 활용해 봤다 하시는 독자분들이 있으면 연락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오스카 이시였습니다.